그렇게 들어갑니다. 오늘의 하이라이트.
어머니 두피는 보호했습니다. 제가 이렇게 땀을 딸로 올려갖고요. 두피는 안 묻고 머리카락 요 위에만 묻었거든요. 요거는 집에 가서 요만큼 밀어보이죠, 요거는. 서인아 됐다. 아들아, 앵콜! 요거는 보너스요. 요거는 서비스요.
이제 그었으면 지켜주고 싶은 단 한 사람.
아이고 참말로.
저 있어요, 여기.
인사긴 했어.
뭐?
뭘 먹어? 나 누룽지.
해물 누룽지탕?
와. 예쁜 거 추가됐죠.
뭐래? 예쁜 거 찍을게.
여기저기가 아니라 여기 몇 번 왔는데?
자꾸 이상한 거 찍혀.
귀여운 거 찍히지 않나요?
어.
예쁜 척.
빨리 먹어 이제. 거울이야 둘이? <laughs> 똑같이 움직이고 있어.
한번 먹어볼게요.
먹어봐. 면치기 보여주세요.
어떠십니까?
먹을만해?
민석이 이거 일본서 먹은 거야. 일본서도 이렇게 하얀 거 먹었어. 떡이야?
예쁘다.
안 돼! 안 돼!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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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형아 죽어난다, 죽어나, 형아.
짜장면, 짜장면, 탕수육, 탕수육, 짜장면, 짬뽕, 짬뽕, 군만두, 군만두, 짬뽕.
이건 뭐야?
사과인데요.
어디서 더듬이를 어디서 더듬이를 사과 꼭지야?
사과 꼭지예요.
일로 와봐, 봐봐.
<laughs>
우주!
네.
뭐 봐요?
네.
뭐 봐요?
네.
우주! 우주! 맛있어? 맛있어? 재밌어? 야, 파산핑 그만 봐. 형아 어딨냐고, 형아! 형아 몰라? 형아 모르냐고! 형아 어딨냐고, 형아. 형아 어딨냐고, 형아.
다시 오래요. 오래요.
어!